에르메스. 와, 새끼야.
답변하지 않.
스마트해졌잖아 우리. 어? 연결하라고 새끼야.
의정부 살고 있는.
아, 오늘은 또 에르메스 애플워치, 뭐 애플케어 플러스까지 하니까 이백만 원 정도 하는데, 음, flex. 그렇지! 나와줘야지. 에르메스 또 시그니처 컬러 오렌지로 이렇게 또 시작해. 고급스럽잖아. 뭐야, 분리가 막 이렇게 돼. 좋아. 이런 식으로 터널 이렇게 돼 있고. 아니, 애플워치가 너무 사고 싶더라고. 근데 이거 한 달 기다렸어. 이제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거야. 간지의 서막. 오케이. 애플이 또 나 이런 패키징이 너무 좋아. 근데 거기다 또 이제 에르메스가 곁들여지니까 wow wow wow. 이게 헤드. 아, 뭔가 조심스럽게 만지게 되네. 어, 여기에 일단 뭐 충전기랑 이런 거 들어있어. 여기다 뭐 올려놓으면은 애플워치 충전되고 뭐 그런 거래. 와우. 뭐? 어? 나 이거 안 했, 나 가죽으로 했는데 왜 이게 왔냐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깜짝이야. 또 가죽 중에 에르메스 가죽이 사치의 끝 알아주는 거 알지? 사십사 밀리미터. 이게 사십 밀리미터 있고 사십사 밀리미터가 있는데, 남자는 또 형이 또 체구가 또 이제 크니까 쫌팽이처럼 들어가는 거 말고 좀 큼지막한 사이즈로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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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 끝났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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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이거 연결 어떻게 해? 이게 그냥 애플워치 오 세대, 요게 에르메스. 오케이. 부티 부티. 오, 시작했어. 동기화가 시작됐어. 꽂으니까 최첨단이네. 최첨단 그 나노 그 약간 최첨단 그 어 하이 퀄리티 뭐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와, 야, 씨. 야, 이거 뭐 어떻게 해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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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내 핸드폰 있어. 와, 와, 와우. 어, 봐봐. 우리나라 어르 한국어. 그렇지, 한국어 딱. 어, 애플워치의 언어로 한국어를 선택하시겠습니까? Yes. 지역 대한민국. 언어 설정 중. 그렇지, 설정해야지. 이거 원래 또 영어로 해주는 게 느낌이 있는데 영어 잘 못하니까. <laughs> 아, 나 이렇게 비싼 시계 사는 거 처음이야. 근데 이거 여름에는 좀 그렇겠다. 여름에는 땀이 좀 찰 것 같거든? 이게 가죽이다 보니까. 근데 뭐 지금 겨울이잖아. 아, 이걸 왜 샀냐면 막 미팅 가거나 헬스 운동할 때, 운동하는 사람들이 또 이 애플워치를 착용하면 간지가 나. 옛날에는 막 구렸는데 요즘 막 롤렉스 시계줄 막 해가지고 착용하면 느낌이 있어. 그리고 전화할 때 딱 딱 딱 딱 딱 딱 딱 이렇게 핸들링 딱 해주면은 여기 또 이제 그런 손짓에서 여자들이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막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. 어. 사실 뭐 내가 전문 이런 아이티 리뷰하는 그런 사람들처럼 하진 못하고 일반인, 어, 일반인 간지를 추구하는 일반인이 왜 애플워치를 리뷰했을 때 어떻게 할까? 뭐, 야, 막 이렇게 애플워치 그냥 갖다 대면 돼요. 예, 갖다 대볼게. 그렇지. 우리의 합이 맞아서 우주로 하나가 된다. 오케이. <laughs> 애플워치. 애플워치를 연결하는 중입니다. 이 작업은 시간이 약간 소요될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어떻게 뭐 손목에서 풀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순간부터 어디서 미팅하거나 데이트할 때 전화가 왔다?
싹 어, 요런 식으로. 왜냐면 에어팟 끼고 다니잖아. 그러면은 이게 나도 모르게 전화 오면 딱딱 해가지고 받게 돼. 그럼 받기 싫은 전화를 받게 되잖아. 그럼 당황하게 된다고. 또 이제 에어팟을 연결할 수도 있고, 핸드폰이 딱히 필요가 없는 거야. 그러면 핸드폰을 집에 두고 오더라도 이거 두 개로만 전화하고 음악 듣고 카톡 보내고 다 할 수 있어. 이것도 이제 추가로 다달이 돈을 내야 되는 거잖아. 이만 얼마, 삼만 얼마씩. 그건 좀 야매떼인 것 같고. 거기서 글자체랑 뭐 글자 크기를 조정을 하면 여기에 바로 반영이 되는 거야. 우리가 아주 그냥 최첨단 그, 그 나노 그, 그 하이 퀄리티 뭐 그런 세상에서 살고 있잖아. 스마트한 세상. 형 얼굴 왜 초점이 날 거부해? 미쳤어?
암호를 설정하면 애플워치를 손목에서 풀 때 잠기고 잠금 해제하려면 암호가 필요합니다. 암호를 설정하면 사용자의 데이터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암호 생성해야지.
내 암호 알려줄게. 공오이구. 혹시나 내 애플워치를 주운 사람은 나중에 공오이구 치고 들어가가지고 조져봐 한번. 어. 애플워치 리뷰하면서 맨 처음으로, 아 최초로 아마 비밀번호를 너희들이랑 공유하는 그런 사이야. 뭐 너희들이 비밀번호 알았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야? 형 손 잘라가지고 아니면 애플워치 뿌려가지고 쓸 거야? 아니잖아. 활동 설정하기. 어, 설정 다 해. 오늘 할 수 있는 거 다 해 그냥. 어, 한 번에. 나중에 또 하려 그러면 또 귀찮아요. 예, 또 그리고 요런 것들 사면은 하루 왼종일 또 만지고 있는 그런 또 재미가 있잖아. 성별, 신장, 머리 크기. 어, 머리 크기는 설정이 없어. 어, 오케이. 보면은 일 일 움직이기 목표. 내가 일을 하다 보면 하루에 백 미터도 안 걷는 날이 많아. 어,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?
혈중 산소 앱을 사용하여 혈중 산소 측정할 수 있습니다. 이거 측정을 뭐 할 건데? 근데 일단 측정할게. 페이스에 또 초점이 맞춰져 있네. 어, 그런 거니까.
긴급 구조 요청 해야지. 편집하다가 이지랄 되면 경찰 와야지. 어, 빨리 좀 해. 최첨단 그, 어? 그거 아니야? 일 똑바로 안 하고 있어 이게. 이 새끼들 맨날 뭐 애플워치 사용할 준비가 거의 끝나갑니다 하면서 개 기다리게 해. 이거 얘기하면서도 한 오 분 이상은 기다렸어. 뭐야 이거. <laughs> 처음에 에르메스 워치 이거 나왔을 때부터 고민을 하다가 시계 리뷰를 해달라는 친구들이 많았는데, 이런 거 스트레이트하게 할 때는 지샥 끼고 그 다음에 댄디하게 낄 때는 해밀턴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꼈는데, 이런 거 다 필요 없는 것 같아. 요거 하나로 다 그냥 커버가 돼. 댄디하게 포멀하게 했을 때도 약간 스마트한 이미지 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. 어때? 느낌 살짝 있어? 이것도 에어팟이랑 연결 한번 해볼까? 연결 왜 안 돼? 이씨 뭐야 이거. 아니 블루투스 검색 그만하고 찾아 새끼야. 이 새끼 뭐 언제까지 검색하. 스마트해졌잖아 우리. 어? 연결하라고 새끼야. 됐다 됐다 됐다. 올카니 앱스토어가 다 있어 여기 안에 이 조그만 데에다가. 와 대박이다. 이거 뭐 리뷰한다고 해도 그래서 혼자 계속 요지랄하는 거 아니냐고? 맞아. 이게 시계 추천해달라고 하는 친구 많은데 이거는 애플워치로 나는 무조건 사는 거 추천해줄게. 스타일 제약도 많이 없는 편이고 에스이라든지 옛날 버전 애플워치 쓰리 이런 것들 저렴한 것들도 많이 있고, 시계만큼은 좀 좋은 거 쓰자 해가지고 할부로 좀 샀어. 느낌이 있잖아. 시계는 한번 사면은 나는 오 년 십 년은 낀다고 생각을 하거든. 핸드폰도 한번 바꾸면은 삼 년 이상 써. 나는 무조건. 필요성을 잘 못 느끼겠어. 어차피 카톡이랑 전화만 하는데 뭐 영상 보고 이런 것만. 또 다른 부가적인 기능은 잘 안 하잖아. 이거 애플워치도 마찬가지.
막 건강에 관련된 기능도 많고 막 이걸로 사진도 찍을 수 있고 리모컨 역할도 하고 카메라를 찍을 때, 그리고 요즘에 헬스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뭐 막 손 씻기 막 이런 것도 막 시간 조환 해주고 컴퓨터 하다가 일어나게 해주고 막 내 운동량 체크해주고 수면 시간까지 조절해주고 막 이런 게 다 있는데 그런 거 다 안 쓸 것 같고 간단한 카톡 확인이라든지 전화 그리고 음악 듣는 거 그런 걸로 많이 활용을 할 것 같거든. 인테리어까지 Let's get it!
시리야, 따라해봐. 새끼야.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시리야.
계속 말씀하세요.
으뗀다. 으뗀다. 따라해봐.
네. 결국 감출 수 없는 저의 개그 본능이 드러났군요.
아니 미친. 으뗀다라고. 으뗀다. 으뗀다요.
리액션 볼 거야, 리액션 볼 거야. 다시 뺏을 수도 있어. 이거 한 달 동안 기다린 건데 서프라이즈 해주려고.
아 진짜로?
빨리 기뻐하는 너의 모습을.
우와 뭐야 벌써부터 간지 으 떼는데 이거?
줄 어딨어, 줄.
<laughs> 이야 뭐야 진짜. 아 진짜로?
이제 소감 한마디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. 유튜브 각을 어떻게 보면 뽑아야 되니까.
언제나 도와준다고 형이 사준 것 같은데 그래도 눈물은 나오지 않지만 지금 굉장히 잘 유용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. 애플워치가 연결되었습니다. 우와 씨.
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해줘. 어, 어.
어, 의정부 살고 있는 스물세 살 이혜준이라고 하고. 응, 응, 응.
이혜준이 스물세 살. 거짓말 하지 말자.
진짜 민증 까줄까?
엠엘비 패딩을 줄 건데 뉴에라 모자를 썼네?
아, 진짜 엠엘비야?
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이거
오늘 어디 가는 길이야?
영상 배우고 있어.
영상?
어, 영상이랑 그럴까?
그럼 너 내 편집자 하면 되겠네, 유튜브?
세상에. 이런 식으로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<laughs> 어, 근데 어, 영롱한데요, 실물이? <laughs> 감사합니다. 보이시죠? <laughs> 이게 형과 일 년을 함께한 결과입니다.
끝이야?
감사합니다, 형님.